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어디서도 나 부끄러워서 말 못할 제 결혼 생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아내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너무나도 뻔뻔하게 나오는 이 여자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인생 선배님들께 조언을 구하려 합니다. 욕이라도 좋으니 고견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방에 소재한 대기업에 다니며 연봉은 팔천 정도입니다. 유년 시절 결손가정에서 고생하며 꼭 잘 살 거라고 다짐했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제 벌이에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다 아내를 만났습니다. 아내가 인물이 상당히 괜찮았고 몸매도 상당했습니다. 모델 뺨칠 만한 수준이라고 칭찬이 자자했으니까요. 아내에게 첫눈에 반했고 제가 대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엔 저도 제가 있는 위치에 자신감이 있었고 당당하게 다가갔지만 아내에게는 부족했던지 번번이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인생 무서울 게 없다 생각하였고 승부욕이 발동되어 끝까지 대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모질이 같아 보였을 수도 있겠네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결국 아내는 마음을 열었고 꿈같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아내는 혼자 임신을 하였고 이래저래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다가 결국 결혼할 마음을 먹고 임신 오 개월 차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이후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저 때문에 본인 인생을 망쳤다며 저를 매우 힘들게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결혼을 하게 된 거라 분명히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끝까지 책임지리라 생각했기에 처음엔 다 받아주었습니다. 아내도 아내의 인생이 있을 텐데 마냥 미안하다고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산모의 히스테리였는지 증상은 점점 심해져갔고 심지어 제게 폭행을 행사하기까지 합니다. 여자가 때린다고 얼마나 아프겠냐마는 그래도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는 저는 자존감이 낮아졌습니다. 잠시 아내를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외식이나 선물이었습니다. 그럴 때면 아내의 기분은 잠시 풀렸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출산하고 잠자리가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때문에 못한다, 살 빼오면 해준다, 지금은 싫다 등등 여러 가지 이유들로 사랑을 거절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번은 또 임신할까봐 무섭고 절대 아이를 낳지 않을 거라고 하더군요. 임신 때문에 원치 않는다고 약 같은 거 먹기 싫다고 조곤조곤 이야기합니다. 이해는 합니다.
원치 않은 임신과 출산으로 여자들이 겪어야 할 고통을 완전히 알지는 못하겠지만 충분히 공감은 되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제가 스스로 묻기로 했습니다. 여기까지 글을 쓰고 나니 제가 무슨 사랑에 정신 나간 놈처럼 보여지네요. 저는 유년 시절 결손 가정에서 자랐기에 부부간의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고 있거든요. 뭐 특별히 강요하거나 매너 없게 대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 그러고 나서 아내와의 관계가 많이 좋아질 거라 생각했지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런저런 변명과 핑계로 매번 거절하였고 일 년에 겨우 한두 번 정도 서로 어색한 사랑이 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혼자서 해결하는 날이 많아졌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스스로 한심하고 처량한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외도를 할 생각도 안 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가 이혼 후 병든 아버지 봉양하며 혼자 고아처럼 살면서 가정에 대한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절실했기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흔히 다니는 술집 여자 나오는 술집엔 단 한 번도 가지 않았고 단 한 번도 다른 여자를 눈에 넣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게 집과 회사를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처량하네요. 뭐 그렇게 살던 어느 날 아내가 차가 낡았다며 차를 바꿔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더 탈 수 있고 집에서 살림하면서 좋은 차가 필요있냐며 다음에 사자고 달랬습니다. 그러니 이런저런 트집을 잡으면서 아주 그냥 몇 날 며칠을 못 살게 하는 겁니다. 아내는 그 뒤로 심각하게 저를 외면했고 무시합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냉랭한 기류가 흐를 때 갑자기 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심한 적은 없었는데 아주 남대하듯이 무시하는 아내에게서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의 핸드폰을 몰래 보았습니다. 참담하네요. 아내 핸드폰을 몰래 보는 남편이라니. 핸드폰에는 낯선 남자와 나눈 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피가 역류합니다. 나에게는 전혀 해주지 않았던 말들, 그 다정한 말들, 남편이 들어야 했던 말들을 다른 남자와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와 일단 마음을 가다듬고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발뺌을 하다가 제가 눈치를 챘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만나는 남자라고 자백을 했습니다. 제가 누구냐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냥 동네 만나는 언니들이랑 술집에서 술 먹다가 만난 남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이냐고 바람핀 거 맞냐 갈 때까지 간 거 맞냐고 하니까 당당하게 맞다고 합니다. 전 그 당당한 모습에 너무 화가 나서 결혼 후 처음으로 욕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있던 가위로 머리카락을 자르려고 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 그만두었습니다. 저도 저를 통제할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너무나 분하고 억울하고 울었습니다.
집과 회사를 반복하며 힘들게 가정을 위해서 살았던 저인데 정말 분했습니다. 아내에게 계속해서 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처음으로 물건도 부셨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서 흥분을 가라앉히고 누구냐고 물었고 상간남과 삼자 대면하자며 앞장서라고 했습니다. 그 남자가 그렇게 마음에 들면 그 남자에게 가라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결혼 후 십수년 만에 처음으로 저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수백 번 했던 미안하다는 말을 했는데 아내에게서 처음 이 말을 들었습니다. 그 흔한 미안하다는 말을 왜 바람핀 것 때문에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핸드폰을 다시 봤습니다. 그 사이 전화 목록 등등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 상황에 아이가 옆에서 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이에게 못 볼 꼴 보여주는 것 같아 너무 미안했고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무작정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 모릅니다. 한참을 생각 후 복잡한 마음으로 집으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돌변해 있었습니다. 갑자기 또 큰 소리를 칩니다. 너 이거 하나 때문에 앞으로 내 위에 서 있으려고 하지 마라. 딱 이렇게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갔고 몇 시간 후 장모님께 전화가 옵니다. 아내가 왜 집을 나왔냐고 물어봅니다. 저는 있었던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장모님 하시는 말씀이 왜 핸드폰을 뒤져서 이 사단을 만드냐고 하시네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이 있을까요? 아무리 부모라도 그렇지 이 상황이 딸년을 감쌀 수 있는 상황인 건가요? 분통이 터져 더 이상 통화 힘들겠다고 끊었고 처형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미련하게도 혹시나 제 이야기를 들어줄 줄 알고요. 하지만 이미 소식을 들은 처형도 다를 바 없었습니다. 바람핀 건 잘못한 거 맞지만 제부도 물건도 부수고 난리 쳤다면서요. 바람핀 거랑 폭행짓 하는 거랑 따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제부도 사회생활하면서 어디 가서 이차하거나 바람핀 적 없어요? 라고 합니다. 더 이상 대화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수년간 저는 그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집사람뿐만 아니고 그 가족들도 그냥 저는 목의 중심 가족의 돈 벌어오는 기계였던 겁니다. 더 이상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직 미취학인 아이가 엄마가 없다며 옵니다. 그 우는 모습을 보니 어릴 적 제 모습이 생각났고 서러움에 눈물만 나왔습니다. 아이는 엄마한테 전화해달라고 보챘고 어쩔 수 없이 전화를 해서 바꿔줬습니다. 다음 날부터 아이 챙기고 유치원 보내고 아침에 일어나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머리 묶어주고 옷 입히고 하는데 너무 서툴렀습니다. 그렇게 삼 일이 지나 장모님한테 전화가 와서는 집사람과 집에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퇴근 후 같이 앉아서 이야기했습니다. 장모님은 어떡할 거냐고 묻습니다.
이혼할 거냐? 아니면 용서하고 살 거냐? 집사람 표정은 절대 잘못한 기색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아이가 옆에서 철없이 웃고 장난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약해집니다. 저는 각서를 쓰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 본인도 저한테 원하는 내용의 각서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내용을 일단 적었습니다. 가정에 충실할 것이며 절대 외도하지 않는다는 내용과 추후 외도 발각 시 위자료 지급과 즉각 이혼이었습니다. 아내도 저에게 원하는 걸 적었습니다. 양말 팬티 뒤집어 놓지 않기, 옷 빨래통에 넣기, 상대방 무시하지 않기 등이었습니다. 외도와 양말이 동급 취급당하면서 장모님도 저보고 생활을 똑바로 안 했기 때문에 자기 딸이 그렇게 되었다며 동급 취급합니다. 각자 각서를 다 적고 사인을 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아내와 합방을 위해 아이방을 따로 꾸몄고 아이를 따로 재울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다시 안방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또 일 년이 흘렀습니다. 그 일 년 사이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뀐 삶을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아내의 핸드폰 번호를 바꿔 상간남을 차단한 것 이외에 변한 게 없습니다. 아내는 철없는 아이를 데리고 다니며 이상한 사이비 종교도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미쳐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지금 있는 아이도 내 아이가 맞나 생각까지 듭니다. 사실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몇 개 뽑아 친자 확인까지 준비했으나 만약 사실이든 아니든 아이에게나 저에게나 모두에게 충격일 것 같아 진행을 포기했습니다. 유년 시절 결손 가정에서 고생하며 바랐던 소박한 가정을 꿈꿨던 그 소망이 깨질까봐, 그리고 아이의 인생을 망칠까봐 판단이 잘 서지 않습니다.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많이 곪고 곪은 힘든 상황이지만 제게 슬기롭게 헤쳐나갈 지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